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백석 교단의 총회장 되시고 백석대학교 또 총장 되시는 또 본회 공동회장으로 섬기시는 우리 장 목사님 통해서 큰 은혜를 주셨습니다. 이 시간에 합심 기도로 5가지 기도의 제목이 있는데, 첫 번째는 워드 코로나 시대의 한국교회 예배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한국 장로회 정체성 회복과 다음 세대 부흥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한장총 39회기 임원과 특별히 신선한 성사업을 개혁하고 계시는데, 참 감사한 것은 우리 한장총 39년 동안에 현직 총회장님이 대표장을 맡은 것은 이번에 처음입니다. 예리한 지성을 갖추신 우리 총장님이신데 우리 대표장님을 위해서 힘있게 기도해 주시고, 지금 이 시대는 수많은 사람이 위기의 시대라고 합니다. 정치와 경제, 사회, 그리고 마음대로 우리가 모여서 예배할 수 없는 신앙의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더 놀랍고 더 무서운 위기가 한국 강산에 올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악법 중의 악법인 바로 평등법과 그리고 포괄적 차별금지법과 건강가정기본법입니다. 작년에는 수많은 사람이 가슴 조이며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하나님 막아주셨는데, 올해도 우리가 일치단결하고 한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막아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는 이 법을 올라오지 못하게 하나님께서 좀 막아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20대 대통령 선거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솔로몬 같은 그런 지혜, 그런 대통령을 하나님 뽑아달라고 우리 한번 함께 기도하는데, 여러분들 지금 시대가 아무리 어렵다 하더라도 새봄을 이기는 바로 겨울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희망을 이기는 절망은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한번 이 시간에 신년 새롭게 출발하는 신년 하루인데 자리에서 다 기립하시고 우리 한번 힘있게 길게 기도하지 않겠습니다. 한 30초만 우리 힘있게 양손을 높이 드시고 우리 주여 삼창 부르고 5가지 기도 제목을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한장총을 이렇게 축복해 주시고 오늘 대표장님 취임 예배와 신년 하례를 함께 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능력의 하나님, 응답의 하나님, 우리 합심 기도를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도 코로나 시대에 한국교회 예배를 회복하여 주시고 이 민족을 회복하여 주시고 이 민족을 살려 주시옵소서. 특별히 한국 장로교회 정체성이 회복되길 원합니다. 다음 세대가 부흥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한장총 39구역의 우리 임원과 우리의 사업을 위해서 많은 사람이 힘을 모은 가운데 있습니다. 대표장님을 능력의 장중에 붙잡아 주시고 신선한 성사업을 잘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악법 중에 악법인 평등법, 포괄적 차별금지법, 건강가정기행법을 하나님이 막아주시고 이제 솔로몬 같은 지혜로운 사람을 20대 대통령으로 하나님이 당선시켜 주시옵소서. 능력의 하나님, 응답의 하나님, 우리 합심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심을 믿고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의 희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리에 앉아주시겠습니다.
봉헌 기도 시간인데요. 캄보디아 신학 대학교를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봉헌 시간을 갖도록 했습니다.